에서는 사띠는 그 여기만 나오는 게 아니라 그 이선, 삼선에서도 나오죠. 요거 전에 사띠가 확립되어지고 쌈빠자나가 있고 이렇게 나옵니까? 정념정지가 있고라고 삼선에서. 즉 반야도 여러 군데 나오고 최종적 반야가 해탈이듯이 사띠도 공부된 만큼의 사띠가 이렇게 확립되어지는 겁니다. 혹시 사선에서 사띠가 나왔다고, 오, 사띠는 사선에서만 있나 봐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삼선에서도 있고 사선도 있고 사실 오선 등등에 안 나와도 다 꽤 사띠가 더 확립되어진 겁니다. 그런데 삼선에서는 사띠가 확립되어지고 라고 나왔고 여기선 사띠가 청정하다고 나왔어요. 그러니까 더 간 거죠. 공부가 경지가. 청정하다라는 건 그 낑숙과 나무 비유에서 부처님이 그 알려주셨으니까 그 국경의 도시에서 전쟁터예요. 국경, 국경이면 늘 적을 조심해야 돼요. 거기에 여섯 개의 문이 있다. 눈, 귀, 코, 혀, 몸, 마음에 여섯 그 성문이 있고 거기에 문지기들이 사띠다 하셨으니까 사띠가 청정하다라는 건 그 성문들이 눈, 눈으로 한다면 눈이, 눈이 유리알이 된 겁니다. 유리창이. 사띠가 청정한 거는. 음, 아까 그 호수의 표면으로 얘기했는데 그게 비유인 이유는 그 호수의 표면이 잔잔해지는 게 바깥의 호수가 아니었던 거죠. 내 마음의 삼매를 통해서 내 마음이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 평정이, 그 호수가, 표면이. 사띠가 청정하다라는 건 사띠가 청정해졌으면 내 마음의 호수의 표면이 거울처럼 되는 겁니다. 내 마음의 호수의 그 표면이. 예, 이십칠 번 가볼까요? 잠깐만. 그 더 가기 전에 잠깐 <laughs> 얘기를 드려야겠네. 부처님께서 해탈이 주로 두, 크게 두 개로 나오시는 게 사선에서 해탈하는 경우와 여덟 삼매 다 닦은 경우에는 그보다 높은 상수멸에서 해탈하는 경우, 보통 이렇게 크게 두 개로 나오는 거 맞습니까? 사선부터가 해탈이나, 물론 반야해탈의 그, 그 뭐지? 이 크게 아까 두 개 말고 반야해탈까지로 한다면 막 초선에서도 하고 막 이선에서도 하고 이거는 다양합니다. 반야해탈까지 가면 그건 일반적이지 않은 거니까 일반적인 걸로만 얘기를 드리면 사선에서 해탈하는 경우, 그 다음에 여덟 삼매를 닦았다면 그땐 더 높은 상수멸에서 해탈하는 경우, 이런 경우인데, 이런 일반적인 경우에 왜 사선부터가 가장 그, 그, 그 사선부터만 해탈할 수 있냐를 여겨보시면 되는 게, 사선보다 낮은 경지는 전부 행복을 추구한 경지예요. 그게 잘못됐다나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 행복과 괴로움이라는 단어에서 괴로움을 버리고 행복을 추구한 것이죠. 그것도 괜찮아요. 그러나 이건 너무 단선적이다가 여기 사선부터는 양쪽을 다 버린 거예요. 괴로움을 버리고 행복을 추구한 게 아니라 사선부터는 행복과 괴로움을 최초로 양쪽을 다 버렸다예요. 이건 의미, 의미심장한 겁니다. 이거는 아까 이 사선 이하의 괴로움을 버리고 행복을 추구한 존재와는 또 다른 차원의 존재가 된 거예요. 단편적이지가 않은 거예요. 양쪽을 다 버렸다라는 거. 이건 굉장히 높은, 철학으로 따져도 굉장히 높은 철학인 겁니다. 그 전까지는 존재들은 괴로움을 버리고 행복해지면 된다고 생각했거든요. 사실은 어찌 보면 일반적인 종교가 그런 거예요. 부처님은 근데 거기까지도 주셨어요. 괴로움을 버리고 행복해지는 거 삼선까지 주셨고요. 차원이 이제 다른 거가 휙 뒤집어지는 게 사선부터 나오는 겁니다. 괴로움을 버리고 행복해지는 이런 단순한 게 아니라 더 행복해지기 위해서 행복도 버리고 괴로움까지 버려버리는, 그러니까 행복까지 버려버리는, 기가 막힌 거죠, 사실은. 이게 논리로만 이렇게 하신 게 아니라 이렇게 되셔서 평정이 되셨기 때문에 평정이 되신 분이 이런 걸 주시는 거죠.
예, 그래서 하나는 이건 여기서부터, 그래서 사선에서도 해탈할 수 있다 하신 게 최초로 행복을 버린다라는 게 뭔지를, 그 전까지는 행복해져야지였는데 행복도 버려야 더 행복해진다라는 정말 엄청난 그 이야기를 여기서부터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해탈할 수가 있다. 이거 뭐냐면 이게 단순히 어떤 얘기냐면 이런 얘기입니다. 그것만이 아니라 우리 늘 얘기한, 나오나요? 그림?
예.
양변의 A와 안 A를 버리는 게 여기서 나온 거예요. 이 세계가 A와 안 A로 이루어졌다라는 걸 아는 거죠. 선과 악으로 이루어진 걸 알기 때문에 선으로 가다가 악을 버리고, 사선에선 드디어 서, 많이 선해진 사람이 아는 거죠. 백 퍼센트 선이란 이 세계에선 불가능하구나. 선악으로 지어졌기 때문에. 그렇다고 악하로, 악하로 가자 이게 아니라 이미 많이 그 전에 선해졌기 때문에 나는 지고지순으로 갈래. 그 방법은 선도 버린다. 이렇게 가는 겁니다. 그래서 악해지러 가겠다 그 소리가 아니라 구십 몇 프로 선해진 사람이 그래도 이 양쪽으로 오락가락 하니까 둘 다 초월해야지 하고 예를 든다면, 그것은 여기서 지금 단순하게 얘기했지만 좀 더 사유를 펼치면 욕계, 색계, 색계, 무색계가 훨씬 높은 세계지만 색계, 무색계도 결국은 이 세계에서 윤회하는 동안은 양쪽으로 오가게 되는구나. 난 다 초월하겠다. 이런 사유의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여전히 돌아와서 얘기합니다. 이걸 많이 선해진, 선해진 사람이 하는 거지 악과 선을 오가는 사람이 이거 할 수 있나요? 사선을? 못합니다. 삼선이 된 사람이 사선을 가는 거지 못 가겠죠. 그거 안 된 사람은. 그래서 그 그래서 계정에 보시계율 이렇게 있고 하는 겁니다.
팔정도를 닦으면 계정혜인데요. 그러나 아, 어느 세월에 저렇게 되지라고 여길 필요가 없는 게 부처님 말씀대로만 닦으면 그 법이 놀라운 법이기 때문에 어차피 우리는 사실 행복을 추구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는 동안에 팔정도를 닦게 되면 점진적으로 집착이 시시해지죠. 어떤 의미냐면 집착을 떨구려는 건 참 어렵습니다. 실제로. 그런데 조금 한 방에 떨구는 게 아니라 팔정도를 닦으면 저절로 떨구어진다가 이게 참 놀라운 법이다라는 겁니다. 저절로. 그런데 가는 동안에 곤란함은 있을 것이다 라는 게 곤란함은 있겠죠. 좋아하는 걸 조금씩 떨구고 성내는 걸 조금씩 참아가고 곤란한 게 있는데 부처님 법은 놀라운 게 팔정도만 닦아가면 점진적으로 저절로 집착이 떨, 처음에가 좀 어려운데 시시해진다는 겁니다. 시시. 어렵게 떨궈진다가 아니라 시시해지기 시작한다. 예, 닦으면 되는 거죠. 우리 다른 경우에 자주 얘기했지만 그 깨달음에 대한 서원을 세우던 세우지 않던 팔정도를 닦으면 어떻게 된다고 그러셨죠? 깨닫는다? 예, 깨닫는다. 가로 열고, 아, 거기 안 계셨던 것 같은데 언젠가는 가로 닫고. 가로 들어가는 건 늘 본문에 없는 겁니다. 그냥 집어넣은 겁니다. <laughs> 언젠가는. 근데 언젠가는 너무 실망할 게 없는 게 빡세게 닦는 분은 언젠가는이 내일이 될 수도 있는 거고 대년초경에 일주일만 이렇게 계시잖아요. 빡세게 하면 일주일 만에 깨달으실 수도 있는 거고 더 멀리 깨달을 수도 있는 거고 그런 거죠. 음, 예, 그 다음 거 한번 열강자.
도반이시여, 표상 없는 마음의 해탈을 증득하기 위해서는 얼마나 많은 조건들이 있습니까? 도반이여, 표상 없는 마음의 해탈을 증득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즉 모든 표상들을 마음에 잡도리하지 않음과 표상이 없는 요소를 마음에 잡도리함입니다. 도반이여, 표상 없는 마음의 해탈을 증득하기 위해서는 이 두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예, 거기까지만 일단 얘기하고요.
도반이시여,
요, 이제 조금 남았는데 시간으로는 좀 부족할지 모르지만 그냥 속도를 내서 끝내겠습니다. 다음 법까지 하기에는 지금 하나의 경으로 너무 법, 법회를 아마 지금 세 번째가 돼갖고 오늘은 끝내야 될 것 같습니다. 좀 스피디하게 가겠습니다. 그 표상 없는 마음의 해탈을 이 앞에 그 이 앞에 그 괴롭지도 즐겁지도 않은 마음의 해탈을 증득하기 위해서는 이라는 게 일단 중의적인 뜻이 있다는 걸 얘기를 드려야 되겠네요. 하나는 경에 진짜 해탈일 수도 있고 여기서 진짜 해탈할 수도 있어요. 사선에서. 또 하나는 여기서 해탈 못했을 때에는 일시적 마음의 해탈 이런 거 경에 많이 나오죠. 진짜 해탈은 아니고 해탈 상태가 좀 돼봤는데 그 빠져나와 보니까 삼매에서 그 집착이 아직 남아있다. 다 소멸 안 했기 때문에 진짜 해탈은 아니다 하면은 그때는 일시적 해탈이에요. 상수멸 빼고는 이 뒤에 나오는 게 전부 다 그 중의적인 뜻이 있다라고 밝힙니다. 물론 여기서도 집착을 완전히 소멸했으면 탐진치 소멸했으면 해탈인가요 아닌가요? 그건 완전한 해탈입니다. 그러나 또 그렇지 않은 경우에 일시적 마음 해탈 이렇게 나오는 경우 있죠. 그러니까 그 둘 다를 잘 살펴서 보시면 되겠는데요. 마찬가지입니다. 표상 없는 마음의 해탈이라는 건 진짜 해탈일 수도 있고 일시적 마음의 해탈일 수도 있고 그런 겁니다. 얼마나 많은 조건이 있습니까? 두 가지 조건, 두 가지인데 그 표상들을 마음에 잡돌이하지 않음, 표상이 없는 경계, 이거 요소를 마음에 잡돌이함, 다투 이렇게 나오니까 빨리어가 경계란 뜻도 있고 뭐 요소란 뜻도 있을 겁니다만 경계의 뜻이 좀 더 가까울 겁니다. 그래서 표상이 없는 경계, 경계를 마음에 잡, 뭐 열반의 경계 이렇게 나올 때 그 경계 그런 단어인데 이 두 가지를 하는 겁니다. 그 이 순서는 어, 자 보시면 표상을 마음에 잡돌이하지 않음, 그 다음에 표상 없는 요소를 마음에 잡돌이함, 이렇게 두 개가 나왔는데 여러분은 표상 없는 요소가 뭔지 아시나요? 몰라요. 우린 몰라요. 즉 일단 표상 없는 마음의 삼매가 된 사람만이 그게 그 상태를 알겠죠. 이건 지금 대부분의 사리자님 말씀이신 거고, 우리는 지금 그 어, 표상들을 마음에 잡돌이하지 않는 게 일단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입니다.
표상은 우리가 알아요. 이런 게 다 표상이거든요. 이런 걸 마음에 잡돌이하지 않는 것. 이것도 우린 잘 안 되죠. 이게 왜 잘 안 되냐면 이 아니미타 사마디가 공에 대한 작은 경인가 큰 경인가에서 보면은 어디쯤에 위치하고 있냐면 공무변처, 식무변처 쭉 나가서 비상비비상처 다음에 이 표상 없는 삼매 그리고 상수멸이에요. 그러니까 경지로 따지면 비상비비상에서 상수멸 사이에 있는 것이고, 그러나 중의적으로 얘기한다면 모든 삼매는 초선, 이선 전부 다가 표상 없는 삼매입니다. 경지가 다른 거지. 아까 사띠가 삼선에도 있고 사선에도 있고 이러듯이 모든 삼매는 상들을 여위는 삼매이기 때문에 다 표상 아닌 삼매들인 겁니다. 그러나 엄밀하게는 비상비비상 다음쯤 거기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십팔 번 읽어보렵니까?
도반이시여, 표상 없는 마음의 해탈을 지속시키기 위해서는 얼마나 많은 조건이 있습니까? 도반이여, 표상 없는 마음의 해탈을 지속시키기 위해서는 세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모든 표상들을 마음에 잡돌이하지 않음과 표상이 없는 요소를 마음에 잡돌이함과 이 증득에 들기 전의 결심입니다. 도반이여, 표상 없는 마음의 해탈을 지속시키기 위해서는 이 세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네, 거기까지. 요번에는 아까 그 표상 없는 삼매가 되려는 게 아니라 여기 이제 하나 더 추가 지속이 나왔어요. 그 삼매가 된 다음에 그 물론 여기 지금 마음의 해탈이라고 나왔는데 내가 일시적일 수도 있고 진짜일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삼매라는 용어를 썼습니다. 그 표상, 실제로 그 아니미타 사마디다라는 것도 나오죠. 자, 표상 없는 삼매를 가 된, 아까는 앞에는 되기 위해서 두 가지 조건, 요번엔 되고 난 다음에 지속을 시키려면 그 사마디를, 상태를 지속시키려면이 하나가 추가됐어요. 그리고 삼 번이 추가됐어요. 삼 번은 뭐냐면 이 증득에 들기 전에 결심입니다. 결심이 어떤 거겠습니까? 추론할 수 있죠. 지속시키겠다라는 결심이죠. 맞습니까? 그런데 문제는 이 증득에 들고, 자, 들기 일 번, 들기 전, 일 번 들어있는 중, 삼 번 들고 난 후, 뭐겠습니까? <laughs> 들기 전. 드는 중에 왜 못하냐면요. 표상 없는 삼매에 들었다라는 자체가 마음이 있는 겁니까? 없는 겁니까? 없는데 그 삼, 사마디에 든 상태에서 마음을 일으켜갖고서는 나 이거 지속시켜야지 되겠습니까? 마음이 일으켰다는 것 자체가 그 삼매가 깨진 거예요. 빠져나온 겁니다. 그래서 그 이 삼매를 유지하고 싶다면 들기 전에, 들기 전에 어느 정도 들겠다라는 결심을 하고, 그나마도 사실은 이런 결심한다라고 처음 듣는 사람이 잘 들어지겠습니까? 또는 들어, 들어, 들었다 쳐도 이 결심대로 그 시간이 지속되겠습니까? 안 돼요. 그냥 빠져나오게 되지. 공부의 힘이 낮기 때문에, 집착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 이 경우는 사리자님 얘기하시는 경우는 이게 능숙한 경우 얘기하시는 겁니다. 이 상태에. 음, 물론 사리자님께서는 전부 능숙한 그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을 이렇게 높은 상태에서 얘기하십니다. 왜냐하면 학생들이 여러 명일 때 낮은 데다 맞춰갖고 선생님이 가르칠 수는 없잖아요. 그건 정답이 안 될 거니까 이렇게 높은 거에서 얘기해야 이게 정답이 될 거니까 말입니다. 그 다음 읽어보겠습니다.
도반이시여, 표상 없는 마음의 해탈에서 출정하기 위해서는 얼마나 많은 조건이 있습니까? 도반이여, 표상 없는 마음의 해탈에서 출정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모든 표상들을 마음에 잡도리함과 표상이 없는 요소를 마음에 잡도리하지 않음입니다. 도반이여, 표상 없는 마음의 해탈에서 출정하기 위해서는 이들 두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이 사유해 보시고요. 네, 그 다음 가겠습니다.
도반이시여, 무량한 마음의 해탈과 무소유의 마음의 해탈과 공한 마음의 해탈과 표상 없는 마음의 해탈이라고 하는 이 법들은 뜻도 다르고 표현도 다른 것입니까? 아니면 뜻은 같고 표현만 다른 것입니까? 도반이여, 방편이 있는데 그 방편에 따라 이 법들은 그 뜻도 다르고 표현도 다르며 방편에 따라서는 뜻은 같고 표현만 다릅니다.
네, 거기까지입니다. 무량한, 무소유, 공한, 표상 없는 마음의 해탈. 음. 아, 일단 여기 공안은 공무변처의 그 공은 아니고요. 더 높은 경지의 그 순야, 순야타라고 하는 공입니다. 청정공 할 때, 청정공은 해탈이고요. 그거보다 청정이 빠지면 그거보다 밑에 공, 공삼매 할 때, 그 공무변처보다 높은 겁니다. 그 또는